디파이는 탈중앙화 금융을 의미합니다. 기존 금융기관이나 은행 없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입니다. 디파이에서는 대출, 예금, 송금, 거래 같은 금융 서비스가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모든 과정은 중앙 중개자 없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는 암호화폐를 담보로 예치한 뒤 다른 암호화폐를 빌릴 수 있습니다. 이자는 스마트 계약에 따라 자동으로 계산되고 지급됩니다. 또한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중개자 없이 암호화폐를 교환할 수 있으며 자산을 예치하면 이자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른바 이자 농사도 가능합니다. 디파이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투명하고 개방적이며 누구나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아닌 코드가 계약을 집행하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스마트 계약의 오류나 해킹, 급격한 가격 변동에 따른 담보 청산 위험, 아직 정비되지 않은 법적 보호 체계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디파이 프로젝트로는 대출 플랫폼인 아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메이커다오, 자동화 거래소인 유니스왑, 스테이블 코인 특화 거래소인 커브가 있습니다. 앞으로 디파이는 전통 금융과 융합하며 발전할 것입니다. 각국의 규제와 기술이 정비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디파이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인트로. 지금 우리는 새로운 금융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은행 없이도 돈을 빌리고 맡기고 거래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이게 디파이입니다. 본편 시작. 디파이는 탈중앙화 금융. 중개자 없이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 금융 서비스를 주고받는 시스템입니다. 은행 대신 스마트 계약이 자동으로 이자를 계산하고 누구나 지갑만 있으면 대출, 예금, 거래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대출 플랫폼 아베, 스테이블 코인 메이커다오, 자동 거래소 유니스왑이 있습니다. 주의점. 하지만 주의도 필요합니다. 스마트 계약 오류, 해킹, 그리고 담보 청산 리스크까지. 새로운 기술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미래 전망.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파이는 미래 금융의 대안이자 가능성입니다. 개방적이고 투명한 금융 시스템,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클로징. 당신의 지갑 하나로 세상의 금융을 직접 연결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디파이입니다.